이번에 구입한 레노버 에센셜 G50-45-802300009RKR, 아무튼 노트북인데요. 외관은 카메라로 살펴봤고, 지금 게임이나 이런 거를 대충 구동해본 이제 간단한 총평을 하자면, 지금 이 영상 자체도 이 노트북으로 찍고 있는 거고요. 마이크는 조금 구린 것 같은데 마이크도 노트북에 붙어있는 마이크로 그냥 찍고 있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제 노트북은 마이크 잭이 별도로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내장 마이크만 있고 이어폰 잭만 있고 마이크 잭이 없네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마이크 달린 헤드셋을 껴서 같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제가 마이크 달린 헤드셋이 없어가지고 마이크 한번 꽂아봤더니 작동이 안 되길래 그냥 노트북 마이크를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이 제품을 구입을 한 거고요. 가격이 좀 오른 것 같은데, 저는 한 43만원 정도에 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총평하자면 전체적으로 이제 CPU 성능은 그냥 무난한 정도고요. 여기 있는 그래픽이 지금 ATI R5 그래픽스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기본 CD나 레노버 홈페이지에서 제공되는 드라이버로 설치했을 때는 R4로 잡히고요. 이제 무슨 에러 같은 게 나더라고요. 스트림 에러 같은 게. 근데 AMD 홈페이지에 가서 노트북용 그래픽 드라이버를 최신 걸 받아서 설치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R5 그래픽으로 잡히고 에러 메시지도 안 뜨고요. 거기서 이제 CPU 칩셋 드라이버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 그러는데, 얘가 이제 레노버 홈페이지나 CD에 포함되어 있는 드라이버에서는 하긴 CD 드라이버라 그래봤자 윈도우 8.16만 있어가지고 어차피 레노버 홈페이지에서 드라이버를 전부 다 다운받아야 되는데, 거기 있는 그 드라이버에서는 지금 이 CPU, APU A8-6410 이거를 제대로 이제 설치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드라이버가. 그래서 AMD 가서 별도로 받아야 되는 거 그 정도만 하시면 노트북 사용하는 데는 이상은 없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SSD를 지금 장착을 했는데요. SSD 장착 전에 점수가 다른 건 크게 상관없고, 지금 여기 4K 랜덤 액세스만 봐도 한 10배 이상이죠. 거의 한 10배가 뭐야, 한 50배 정도 속도 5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확실히 노트북용 하드웨어 자체가 그냥 500기가 기본으로 달려 있는 건 좀 돌아가는 것도 느리고 하기 때문에 꼭 부팅이 아니더라도 노트북에는 가능하면 SSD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도 이것저것 설치하고 해봐도 빠르고 하드 사용 중에 느려지거나 이런 현상도 없으니까 SSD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3D마크 12를 돌려보니까 점수가 830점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인식을 못하는 것 같고, 아직은. 근데 이게 포인트가 지금 830점이라는 건지 아니면 뭔가 에러가 나서 그렇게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래픽 점수는 750점에 이게 아마 physics score가 이게 CPU 점수일까요? 아무튼 이 정도 수준이면은 제가 볼 때는 PC급으로 따지자면, 저 같은 경우 이제 AMD를 많이 쓰니까 AMD로 따지자면 레고르 한 245? 그 듀얼 코어로 된 레고르 245나 아니면 그 윗급이 요즘에 나오는 것 중에 그 윗급이 별로 없는데, 그 정도의 그래픽카드는 한 3850 정도? 라데온으로 치면 3850이랑 동급이 지포스에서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250? 250 밑에인가요? 아무튼 250, GTX 250 그거보다 밑일 수도 있고 그 정도인 것 같은데, 대충 디아블로 3를 구동해 보니까 옵션 한 중하옵으로 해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로 나오고요. 내장 그래픽 치고는 잘 나오는 편이고, 그 외에 게임은 딱히 안 돌려봤는데 벤치마킹 돌아가는 그 영상을 보니까 좀 고사양 게임은 좀 힘들 것 같고, 웬만한 한 중저사양, 한 중간 정도 사양을 요하는 3D 게임은 충분히 실행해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롤 같은 경우도 디아블로처럼 시점 고정 방식에다가 3D긴 3D지만 시점 고정 방식이라서 그렇게 사양을 크게 타는 편은 아니라서 이걸로 한 중옵 정도면 무난히 돌릴 수 있지 않을까, 중하옵 정도면 그런 생각이 들고, 한 상옵으로는 조금 마우스 밀리거나 좀 느리게 돌아갈 것 같은데 한 중하옵 정도로는 롤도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것 같은, 거기다 이제 내장 그래픽이다 보니까 발열 면에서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이 AMD APU 자체도 이제 나노 공정이 더 미세해졌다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저전력에 저발열이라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그 Z575 노트북에 비하면 발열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발열은 상당히 없는 편이고요. 발열이 없으니까 이제 팬이 돌아가는 것도 그렇게 쌩쌩 돌아가는 건 아니고 조금 돌아가는 정도가 있긴 한데, 제가 기존에 사용한 노트북에 비하면 팬도 이 정도면 그냥 들어줄 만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거 게임 하면은 거의 비행기 뜨듯이 막 심하게 돌아가는 편인데, 디아블로 실행해도 그렇게 팬이 시끄러운 정도는 아니고, 아, 팬이 돌아가고 있구나 정도더라고요. 그렇다고 조용한 건 아니지만, 그렇고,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레노버 에센셜 G50 45802 30009 RKR 노트북은 가성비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이제 게임을 목표로 한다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게임을 돌릴 수 있는, 이 가격대에서 게임을 어느 정도 돌릴 수 있는 노트북이라면 나쁘지 않은 거죠. 거기다가 지금 쿼드코어에 CPU도 이게 아마 i3급 정도는 되거든요. i3급 4세대 4000M은 4000M보단 좀 못한데 한 3000대 그 저전력 CPU 사용된 U 붙어있는 저전력 한 3000대 3000U 뭐 이런 것들과 거의 동급이라서 CPU 성능은 괜찮은 편이고요. 가격대에 비해서는 30만원대에 있는 뭐 인텔 펜티엄이나 셀레론보다는 좀 나은 편이고, 그리고 APU 2급, 이제 저가용 2급에 비해서도 물론 나은 편이고요. CPU 성능 괜찮은 편이고, 내장 그래픽도 R5로 그렇게 나쁘진 않은 편이고요. 이 정도면 가성비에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조금 게임이나 약간 고사양으로 간다면 개인적으로는 한 10만원 더 얹어가지고 듀얼 그래픽으로 이제 외장 그래픽이 있는 노트북을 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제 외장 그래픽 있는 경우도 듀얼 그래픽도 그 그래픽을 일일이 또 지정을 해줘야 되니까 그게 좀 번거롭기도 하고, 뭐 이 정도 내장 그래픽으로 그냥 웬만큼 게임 돌아갈 정도면 얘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게임을 할 거면 이제 완전히 뭐 더 비싼 걸 사야겠지만, 일반적인 문서 작업부터 해가지고 그래픽 작업, 뭐 웹서핑, 동영상 이런 거 하는 데는 전혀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